One, two, three, let me see what you see. I just wanna understand what you see in me. And four, five, six, am I complicating it?
안녕하세요, 다즐씨들. 오늘 오랜만에 진짜 찐 Get Ready With Me를 찍을 거거든요. 근래에 많이 바빴어가지고 아주 오랜만에 시간이 생긴 거란 말이에요. 휴일이. 그래서 항상 궁금했는데 시간 없어서 못 갔던 카페를 먼저 가서 혼자만의 시간을 좀 즐기다가 친구들을 만날 계획이라. 크림은 이거 리쥬란 힐러 턴오버 액티브 크림, 디올 포레버 스킨 코렉터 영엔. 저는 이게 되게 피부에 잘 붙는데 안 건조해지고 텁텁해지지 않아서 좋더라고. 그래서 뭐 커버력이 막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, 진짜 가볍게 하고 싶다 하면 이것만 싹 바르고 나갈 때도 있어요. 그다음 제가 맨날 쓰는 거 글로우웍스 스펀지로 두들겨줄게요. 쿠션은 이거 헤라 블랙 쿠션 파운데이션 십삼 엔 일 이거 써줄 건데 진짜 좀 더워지긴 했나 봐요. 사실 작년 여름부터 진짜 잘 썼던 건데 여름만 되면 이게 손이 계속 가는 것 같아. 오늘 어차피 밖에 외출을 그래도 좀 오래 할 거여가지고 수정 화장을 하지 않을 수 있도록 무너짐이 없는 애로 선택을 했고요. 좋아했던 이유가 있어. 좋아했던 제품들은 내가 그렇게 왜 그렇게 좋아했지 해도 다시 쓰면 그냥 왜 좋아했는지 알 것 같아. 그리고 베이직 볼륨마이징 피 립밤 앤 마스크거든요. 이거 살짝 지금 입술이 건조해가지고 바르고 메이크업을 해야겠어요. 파우더는 제가 저번에 올영 추천템에서 소개시켜드렸던 거 이거 에스쁘아 프레시 세팅 파우더랑 이 중안부는 이거 샬롯 틸버리 써서 해줄게요. 이 외곽 부분을. 그리고 이 에스쁘아 이거는 이렇게 파우더 해놔도 그 위에 컨실러 이런 거 작업해도 별로 안 뭉친다? 너무 이게 입자가 얇아서 진짜 좋은 것 같아. 아, 그리고 제가 이거 티셔츠 며칠 전에 샀는데 온 거거든요? 아 진짜 너무 귀여워. 어, 네, 보여드리겠습니다. 귀엽죠? 제가 요즘 이런 패치워크에 빠져가지고 계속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 계속 이런 거 보면 장바구니에 넣게 돼. 완전 내 스타일이야. 이거 웨이크메이크 항상 잘 쓰는 거 그대로 써줄게요. 저 요즘 이 중간에는 쉐딩 안 하는 거에 빠졌다요. 이렇게 끄면 뭐 좀 날렵해 보이는 느낌이 확실히 더 있긴 한데 좀 이렇게 코가 너무 틱 이렇게 해 보인다 해야 되나? 그래서 이 콧망울 쪽만 해주고 여기만 살짝 지나가지고 아이 팔레트는 이거 뮤드 슐 모먼트 아이섀도우 팔레트 공팔오 러브시크인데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. 제 취향이에요. 막 쿨이 들어가 있지만 그걸 눌러줄 좀 노란기가 좀 있는 음영 컬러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제 스타일 펄도 없고 저 펄 잘 안 쓰잖아요. 그래가지고 괜찮더라고요 이거. 얘랑 이거 살짝 섞을게요. 음, 당신을 음, 음.
음영을 샥 넣어줄게요. 제가 원래 막 말이 없다 이렇게 생각 안 했거든요. 그냥 뭐 비슷비슷하게 다른 사람들이랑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나이가 들수록 뭔가 말이 그렇게 많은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친구들이랑 있을 때도 보면 어렸을 때는 저의 텐션을 억지로 좀 끌어올려서라도 막 수다를 많이 떨고 막 그랬는데 점점 <laughs> 그거 텐션을 끌어올리는 것 자체가 좀 힘드니까 born to be 저로 바뀐다? 그러니까 제가 점점 드러나는 거죠, 친구들 사이에서. 그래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예전에 한번 친구랑 통화하면서 얘기한 적이 있는데 친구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너 원래 옛날부터 말 없었어? 그래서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았거든요. 나름 말도 막 하고 좀 뭐 그렇다 생각했는데 아니었나 봐요. 나이가 이렇게 서른에 가깝게 스물아홉 살이나 돼서야 그걸 인지했다는 것도 <laughs> 웃겨. 날 그렇게 모르고 내가 살았다니. 요거랑 요거 섞어서 할게요. 그다음에 요거 제일 진한 색 써서 아이라인 가이드를 그려주겠어요. 올라가지 않게 좀 내려서 그리고 싶은데. 이거 오랜만에 페리페라 스피디 펜슬 라이너 밀크티 브라운 색깔 써줄게요. 막 그렇게 진한 메이크업을 하고 싶진 않아서 좀 최대한 제 눈동자 색이랑 비슷한 자연스러운 브라운색을 써서 그려주겠어요. 베네피트 프리사이슬리 마이 브로우 펜슬에 삼 호가 있을까? 그다음 이거 투 슬래시 포 샤이닝 브로우 컬러 카라 버니 블론드 색깔 써줄게요. <laughs> 갑자기 이 얘기를 왜 했냐 이러실 수도 있는데 나이가 제가 뭐 엄청 많이 든 건 아니지. 나이가 조금 조금씩 먹어가면서 느끼는 거는 내가 나를 얼마나 모르는가를 그냥 더 많이 알게 되는, 나를 더 아, 알게 된다기보단 내가 이것도 몰랐어? 내가 이것도 몰랐네? 이런 감정을 느낀답니다. 깜빡 노글루 속눈썹 샵에 써줄 거거든요. 이거 괜찮더라고요. 되게 이거 뭐야지? 이 본드도 진짜 얇고 제가 이 끝 처리에 굉장히 <laughs> 민감하잖아요. 이 속눈썹 끝에가 너무 막 뭉툭하거나 띠 끊겨져 있는 느낌을 진짜 싫어하는데 깔끔하게 샥 잘 빠져가지고 제가 노글루로 그때 코린, 코린코 거 엄청 많이 쓴다 했잖아요. 근데 그, 그것도 좋거든요. 근데 솔직하게 이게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좀 더 끝처리가 제 스타일이고 본드도 좀 더 얇아가지고 제 취향이어서 요즘엔 얘를 많이 쓴답니다. 속눈썹 호로록 붙이고 왔고 요거 뮤드 인스파이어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 애쉬 브라운 써줄게요. 아 맞다, 이거 <laughs> 조명을 안 켰네. 저희 위에는 속눈썹 붙여놨으니까 아래 속눈썹만 길게 마스카라 해줄 거고요.
알겠다. 그리고 위에 마스카라는 이거 미니 마스카라 필리밀리에서 증정으로 나온 거거든요. 공공 클리어? 얘를 살짝 써줄게요. 좀 그 미샤 그거 있잖아요. No retouch? No touch? 그, 그런 거 같은 느낌? 좀 연장이나 이런 효과보다는 뭉치는데 효과가 있는 마스카라 같아요. 그다음 아까 제가 이거 샬럿 틸버리 쓴다고 하고, 하고 안 썼거든요. 이거 묻혀서 블러셔는 이거 투에이엔 듀얼 치크 망고베리 써줄 거거든요. 이거 진짜 이쁘더라고요. 요즘 투에이엔 거의 폭주기관차 너무 잘해. 웜이고 쿨이잖아요. 근데 이렇게 제가 믹스하는 거에 따라서 좀 그 미지근 멀멀함의 농도를 좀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전 어쨌든 조금 쿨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해서 이거 좀 묻히고 얘 살짝 터치? 이 정도. 음, 그 립밤 발라놓은 끝엔 닦아, 닦아주고 아, no no two slash four로 라인 따고 난 립은 이거 Sensual Tinted Shine Stick 제품 써줄 거거든요. 이게 올해 삼월에 헤라에서 출시된 립인데 이번에 새롭게 나온 Blushed라는 색상까지 합해져서 총 열 가지 색상이 나왔더라고요. 딱 제가 좋아하는 뮤트 베이지 이런 느낌도 있고 형광등 딱 켜주는 그런 좀 생기 있는 채도 있는 컬러까지 굉장히 다양하더라고요. 그다음에 이게 되게 그 스민 듯한 광택감이 진짜 매력인 제품이거든요. 특히 저는 이거 세 개, Blushed랑 투베이지랑 보이시 세 개가 진짜 제일 예쁘더라고요. 이게 지워봐도 글로우 립스틱인데도 착색이 되게 잘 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걸 제품 공부를 좀 해봤는데 열두 시간 고지속 샤인 기술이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굉장히 높게 이 샤인함과 컬러감을 지속시켜주는 기술이 들어간 제품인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표현해보자면 립스틱이 가지고 있는 단점인 좀 지속력이 떨어진다는 부분을 보완을 해서 지속을 길게 내가 보여주겠다 이런 제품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. 일단 우리는 입술에 발라보는 게 가장 빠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웜 톤 조합, 쿨 톤 조합해서 이렇게 두 개를 한번 보여드려볼 거거든요. 웜 톤은 저는 이 투베이지 색깔이랑 피버 색깔 두 개 섞어 바르는 게 제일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바로 보여드리면 투베이지는 좀 이렇게 멀멀 미지근 이런 깔보다는 딱 warm nude 베이지 색깔로 나왔고요. 여기 옆에 피버 있죠? 얘는 형광 한 방울 들어간 좀 자몽 코랄 같은 그런 색감이거든요. 그럼 바로 투베이지를 먼저 발라볼게요. 이게 지금 투베이지만 바른 상태고요. 여기서 이제 포인트로 피버를 싹 깔면 음. 진짜 확실히 웜한 느낌이 나는 딱 그런 웜 베이지의 형광 한 스푼? 그런 스타일이죠. 음. 쿨한 거는 차가운 쿨보다는 좀 미지근 한 스푼, 뮤트 한 스푼, 멀멀 한 스푼 들어간 그런 쿨 톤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또 그런 깔로 제가 조합을 해와 봤거든요. 블러쉬들을 일 차로 깔고 보이시를 딱 포인트로 올려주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게 블러쉬도 이게 보이시인데 블러쉬드는 좀 뉴트럴 핑크 베이지 그런 느낌이면 보이시는 여쿨라 분들이 좀 단독으로 사용해도 좋아할 것 같은 그런 핑크 컬러감이거든요. 블러쉬들을 일 차로 슉 깔아줄게요. 얘는 지금 블러쉬드만 발라놓은 거거든요. 쿨하지도 그렇다고 뭐 또 웜하지도 않은 거죠. 되게 미지근한 그런 멀멀 베이지? 진짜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지 않은 중간 누드 베이지를 바르고 싶을 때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보이시를 살짝 깔아줄게요. 음, 지금 좀 보이시까지 싹 바른 거거든요? 좀 미지근 쿨 느낌은 됐죠? 음... 립까지 바르면 저는 이렇게 블러셔가 항상 없어 보이는지. 하이라이터는 이거 같이 증정으로 나온 네이밍 소프티 멜로우 하이라이터 진이라는 색깔이거든요. 진짜 얘 예쁘더라고요. <laughs> 그 진야님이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뭔가 색깔은 안 부담스러운데 하이라이팅은 제대로 되는 느낌의 제품이랄까? 진짜 진짜 조그만 브러쉬 써서 여기 앞쪽도 코도 한 번 더 찍어주고 여기도 이렇게 메이크업은 다 됐고 머리랑 옷을 후딱 입고 와볼게요. 좀 컬을 최대한 퐁실퐁실까지는 아닌데 좀 자연스럽게 넣어서 왔고요. 여기 한번 너무 궁금했어요. 여기 가보고 싶어가지고 청국장 먹고 퀵 받고 여기 가서 친구가 오기 전까지 기다리면서 당 충전을 하면서 기다려야겠다. 그럼 일단 청국장을 먹으러 얼른 내려가 볼게요. <laughs> 급해. 너무 급해. 이거는 그 시소 맞나? 토미 시오타레라는 일본 좀 소금 소스 같은 거거든요. 근데 이거 좀 깔끔하게 먹고 싶으면 얘도 괜찮더라고요. 집에 먹을 게 없어가지고. 저는 어렸을 때부터 청국장 좋아했는데 싫어하시는 분들은 진짜 싫어하시더라고요. 진짜 냄새 너무 별로라고. 근데 일단 전 안 되겠어. 밥을 조금만 비벼야겠어.
음! 짐 챙기기. 이거 헤라 블랙 쿠션 아까 썼던 거 챙기고, 이거 제가 맨날 잘 쓰는 거. 립은 이거 블러시드랑 보이시 챙길게요. 저는 에어팟을 못 써가지고 얘도 챙겨가볼게요. 그리고 작업할 게 있어가지고 아이패드를 들고 나갈 거긴 하거든요. 뭔가 매한가지긴 한데 이게 좀 더 단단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에 들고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
근데 이게 조금 복잡할 수 있지만 이런 게 좀 일본 감성 같잖아.
그러니까 귀엽다. 이 끈이 이렇게 생긴 게 귀엽다. 돈 좀, 돈 좀 쓰셨나 봐요?
많이 썼어요. 이거 진짜 비싼 거예요.
왜 얼만데?
근데 이십팔만 원이에요. 근데 지 영현 씨가 뭐야 깜짝이야.
Oh my god.
분양하시네.
어?
분양하시는데?
에? 아, 아기를 낳나 보다.
남자애들 많이 만나고.
와우. 이제 집에 간다. 집에 간다.
이제 가요.
바이.
아 진짜 씨.
야, 열두 시 칠 분.
그거 아니야? 위로 올라갈 것 같은데? 맞아.
날이야. <laughs> 나.
그래도 사석이 사십사 석.
제가 영상을 많이 찍고 싶었거든요. 근데 핸드폰 용량이 다 나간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하잖아요. 대참사. 뭐 입술 아까 오늘 수정 딱 한 번밖에 안 했거든요. 닭고기 먹고 그다음에 감자전 먹기 전에 수정 화장 한 번 하고 감자전 먹고 막걸리 먹고 이렇게 집에 온 건데 살짝 어쩔 수 없이 좀 이렇게 말도 하고 음식을 먹으니까 광은 조금 살짝 처음 발랐던 것보다는 덜한데 이 색깔 자체가 이 베이지 느낌 그대로 오래 남아있죠. 의도치 않게 지속력 테스트까지. <laughs> 뭐야.
여러분, 이제 전 크림까지 다, 다 발라줬고 피곤 이슈로 인해 얼른 자볼게요. 모두들, 어머 눈물 흘리고 있어. 모두들 굿나잇이에요. 안녕.
One, two, three, let me see what you see. I just wanna understand what you see in me. And four, five, six, am I complicating it? How could anybody love someone so damaged? And we don't always add up.